오늘 주신 본문의 말씀 가지고 마지막 때를 준비하라, 마지막 때를 준비하라는 제목으로 하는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독교의 핵심이죠. 지옥과 천국 이야기. 그런데 이상하게도 교회 안에서는 잘 전해지지 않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분명히 천국과 지옥은 존재하며 우리는 그 심판 앞에 반드시 누구나 예외 없이 서게 될 것이란 말입니다. 마지막 때 그 재림의 시간, 여러분 반드시 언젠가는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실은 이것을 기다리고 이것을 믿는 우리 기독교인들인데도 불구하고 교회에서는 이 재림과 마지막 때 종말에 대한 말씀이 실종되어지는 또 시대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많은 사이비 이단, 잘못된 시한부 종말론자들이 어, 이 종말의 때, 이 마지막 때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과 이 약속 예언을 자꾸 이용해서 자기들의 배를 채우고 오늘도 혹세무민하며 수많은 사회적 문제를 일으키고 야기시켰기 때문에, 이런 사고를 쳤기 때문에 이제 어느 순간부터 이제 이 사회적 파장과 또 교회가 수많은 피해를 보고 나서 이제 재림이란 말을 금기시하고요, 종말이란 말을 교회 안에서 터부시하는, 이것들을 자꾸 입에 담으면 이상한 집단처럼 보여지고 비춰지는 그런 때가 되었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분명히 우리는 거룩한 종말론자들입니다. 반드시 마지막 때가 있음을 믿고 오늘도 그때를 기다리는 자들이 바로 기독교인이라는 것을 부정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성경의 시작은 무엇입니까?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이 말씀으로 성경은 시작됩니다. 그런데 그들이 죄악으로 타락하였죠. 그래서 성경의 전체적인 주제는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영혼을 되찾아가시는 이야기가 이 두꺼운 성경 이야기의 전체 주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완벽하고 질서 있고 조화로웠던 이 세상이 이제 죄로 물들었지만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과 회복의 통로가 열렸고, 그 성경의 마지막은 뭔지 알아요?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그 마지막은 이렇게 됩니다. 이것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하면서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의 시작은 하나님께서 이 천지를 창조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그 성경의 마무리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혼을 구원하시고 되찾기 위하여 언젠가 반드시 오늘도 심판하러 다시 오십니다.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렇게 성경은 끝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우리가 부정하고 오늘 우리가 그것을 꺼려해도 종말은 반드시 오게 되는 사건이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이다. 오늘 우리는 그 종말을 잘 기억하고 종말을 오늘도 항상 의식하며 잊지 않고 살아가며 그 마지막 때를 잘 준비하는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나 본문의 말씀을 통해 마지막 날에 대한 징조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보아 마지막 때는 어떤 일이 있을 것입니까? 라고 제자들이 물어보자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할 것이야. 보세요. 이 마지막 때가 되면, 마지막 때가 될수록, 종말이 가까울수록 많은 사람들이 미혹받는데 무엇에 미혹받느냐? 많은 사람들이 와서 내가 예수다. 여러분, 우리, 우리나라에도 자꾸 내가 예수다, 내가 하나님이다 주장하며 나오는 이런 자들에게 미혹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자, 또 말씀을 읽어보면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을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을 읽어보면 참 두려움이 우리에게 엄습하며 아, 마지막 때가 오긴 오는구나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럼 우리는 언젠가 사이비 이단들의 관심사는 뭐냐면 자꾸 when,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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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왜? 그래야 그들을 이용해 먹기 쉽기 때문에, 공포로 몰아넣기 쉽기 때문에. 하지만 건강한 교회와 진정한 종말론자는 how, 그래서 어떻게, what, 무엇을 하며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깊은 고민, 이것이 바로 마지막 때를 준비한 자들의 모습이라. 자, 오늘 본문의 말씀 뒤로 가면 사십이 절부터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지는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 알았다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뭐하고 있으래요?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그러니까 우리는 마지막 때의 바른 자세는 공포와 두려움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이비 이단 시한부 종말론자들은 나를 언제를 정하고 공포와 두려움을 줘서 그 모든 것들을 착취하고 빼앗는 데 관심이 있지만, 우리는 공포와 두려움에 빠져 살 것이 아니라 깨어있어 그 마지막 때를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준비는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 성실하라는 거예요. 성실하게. 여러분, 사이비 이단의 종말론자들은 가장 대표적인 이 종말을 대하는 자세가 불성실을 강요하고 무책임한 삶을 요구해요. 그렇다면 그건 반드시 사이비 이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건강한 기독교는 불성실과 마지막 때가 되었으니 무책임하게 살아, 불성실하게 살라, 절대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로 사십이 절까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데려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라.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은요, 예수님의 방점은요, 일상생활이 아니에요. 일상생활 포기라가 아니라 그 삶 가운데 무감각과 무관심의 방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노의 때가 임하고 심판의 때가 임하고 홍수가 이미 시작됐는데도 무감각해 보인 무뎌진 마음, 하나님께 대한 하나님의 역사와 사역에 대한 무관심에 하나님 방점을 찍으신 거지. 예수님은 그러니까 민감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때를 이해하고 하나님 나라를 자꾸 생각하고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 말씀을 뭔가 이렇게 의식하고 살아라라는 거예요. 근데 이 시대 사람들은 심판의 때가 도래했는데도 그냥 삶에 취해가지고 그냥 먹고 살 것에 취해가지고 그냥 이 삶을 그냥 유지하며 무엇이 진정한 가치 있는 삶인지도 알지 못한 채 꾸역꾸역 먹고 사는 연명의 문제에만 집착하다가 모든 것이 다 망해버리고 심판에 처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 때가 임하기 전에 우리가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돼요. 그때 다시 하나님의 심판 앞에 또 서겠지만, 우리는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를 할 수 있는 행동하고 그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는 살아있을 때요. 그러니까 오늘도 마지막 때를 두려워하며 공포에 떨어 무책임하게 모든 삶을 그냥 포기한 채 그냥 막무 나가서 살아가며 이제 어 정말 뭔가 맹신자들처럼, 뭐 광신도들처럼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성실하고 책임감 있게 이 시대와 사회 가운데 빛과 소금처럼 사람들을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삶. 야, 저 사람 보니 참 교회 다니는 사람 책임감 있구나, 참 정직하구나, 성실하구나, 그것을 믿을 만한 사람으로서 살아낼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오늘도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방법은 뜨겁게 사랑하라. 첫 번째 뭐하라? 성실하라. 두 번째, 사랑하라. 성실하라, 사랑하라. 이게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가장 좋은 모습이에요. 자, 오늘 마지막 때를 예수님께서 열거하실 때 이런 이런 일이 있을 거야 그러면서 뭐 난리와 뭐 기근과 지진과 막 이렇게 하더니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니라 하면서 구 절부터 이제는 이것은 외적인 환란이에요. 외적인 핍박과 환란들이 일어나고 이제는 구 절부터는 내적인 환란이 시작되는, 내적인, 외부의 환경, 환란이 아니라 내부의 환란. 자, 시작. 그때 사람들이 환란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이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말씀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불법이 성함으로 그냥 모든 것이 악이 득세하고요, 오히려 선과 공의와 정의는 자꾸 비난당하고 조롱당하고 환난당하고 핍박당하고 압제당한 시대가 돼요. 그렇게 불법이 성하다 보니까 이제 점점 점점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하나님과 교회에 대한 사랑이 식어지고 이웃과 내 주변의 사람에 대한 사랑이 식어지는 시대가 온다는 거예요. 이 마지막 때 말세의 가장 큰 특징은 사랑이 없는 시대, 냉정한 시대, 잔혹한 시대, 잔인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게 된다는 것인데, 그런데 여러분, 이 시대야말로 잔인하고 잔혹하고 사랑이 식어버린 시대가 아니겠습니까? 저는 기근과 어떤 재앙과 전쟁과 이런 지진보다도 가장 확실한 이 마지막 종말 말세의 시그널은 바로 우리 안에 사랑이 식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 사랑이 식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가장 확실한 말세의 징조이고요, 또 가장 말세에 대한 바른 자세, 준비는 바로 뜨겁게 그래도 사랑을 유지하고 뜨겁게 그 사랑을 지켜내는 것. 이게 바로 말세를 준비하는 가장 바른 여러분 성도의 자세이며 오늘도 몸짓인 줄 믿습니다.
그죠? 불법이 성함으로 사랑이 식어지는 시대, 너무 잔인해져 버린 이 시대의 풍조에 휩쓸리지 않는 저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사랑이 식었는지 알려면은 사랑이 식어가는지 휴대폰 배터리처럼 몇 퍼센트로 딱 알려주면 좋겠어요. 사랑이 식어지고 있어, 식어지고 있어, 빨리 충전해야지. 근데 우리는 그걸 알 수 있는 지표가 그 민감함이 없을 때가 많아요. 그죠? 저녁마다 우리 스마트폰에 이 배터리 용량을 확인하듯 몇 퍼센트로 딱 사랑을 퍼센티지수로 알려주면 우리가 경각심도 가질 텐데, 그걸 알지 못하니까 우리가 여러 가지 지표를 통해서 내 사랑이 식어지고 있지는 않은지를 깨달아야 되는데, 여러분 그 중에 하나의 지표가 자꾸 뭔가 단점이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결혼 생활에도 뭔가 단점이 보이고 약점이 보이고, 아, 꼴보기 싫은 모습이 자꾸 보인다. 그럼 그게 사랑이 식은 거예요. 사랑에 빠졌을 때는 다 좋아 보이는 것들이 점점점 단점으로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교회의 단점이 보입니까? 이웃의 단점이 보입니까? 교우들의 단점이 보입니까? 목사의 단점이 보입니까? 성도의 단점이 제가 보입니까? 그러면 사랑이 식은 거지 그 사람이 잘못된 건 아니에요. 우리 교회는 원래 그 교회였지 뭐 획가닥 이상하게 변질된 게 아니라 내가 변한 거죠. 하나님은 그분이죠. 근데 내가 변한 거죠. 오늘도 여러분 사랑이 식지 않는지 잘 확인하셔서 오늘도 뭔가 약점과 단점과 부족한 점과 뭔가 그런 게 보인다면 여러분 그것을 탓하기 전에 내 사랑이 식어가구나, 빨리 사랑을 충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또 사랑이 식은 증거는 바로 두려움이에요. 두려움. 아, 두려움과 사랑이 뭔 관계가 있겠습니까? 말할 수 있겠지만 실은요, 사랑과 가장 관계없는 단어가 두려움이에요. 두려움. 사랑하면요 두려울 게 없어요. 이런 뭐 재산이, 국경이, 여러분 손가락질이 무서워요? 여러분 공권력이 무서워요? 아버지가 무서워요? 사랑하면 두려움이 없어요. 사랑이 식으면 그때부터 뭐가 찾아와요? 두려움, 근심, 걱정, 염려, 불안. 여러분 그것은 바로 내 사랑이 식어지고 뭔가 슬프지만 계산이 시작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은 두려움이 없는 것이 특징이에요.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한 자는 사랑 안에 온전히 이루지 사-, 못하였느니라. 그죠? 오늘도 두려움이 있는 것은 사랑이 온전히 이루어지고 있지 않는 거고, 사랑이 충만하고 뜨거우면 뭐가 없다고요? 두려움이요. 두려움이 없어요. 두려움은, 여러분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아버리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사랑이 식는다는 건 또 세 번째로 내가 자꾸 이기적이고 뭔가 목적이 자꾸 생겨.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그냥 목적 있는 사랑은 이건 진짜 사랑도 아닐 뿐더러 자꾸 목적이 생기고 자꾸 이기적인 내 뭔가 주도와 너를 만나는 다른 이유가 나의 이기심에서 뭔가 시작이 된다면 그건 사랑이 식는 거야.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목적으로 누군가를 만나고 사랑한다면 그것보다 비참하고 슬픈 건 없어요. 돈, 내 욕정, 쾌락, 과시, 어떤 권력, 이런 것들을 목적으로 하여 누군가를 만나고 내가 사랑한다고 고백해도 그건 진짜 사랑이 아니고 그건 사랑이 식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이기적, 내 만족을 위해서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을 만나니 오히려 내일이 걱정되고 내일이 관심 있고 그러다 보니까 뭐가 돼? 근심, 불안, 염려가 따라다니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사랑하면서 사랑하는 사이에서 근심과 염려가 불안과 걱정과 막 이런 것이 자꾸 생긴다는 거, 이게 바로 의심이고 이것이 바로 사랑이 식는 거. 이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인 것처럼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도 하나님께 대한 사랑이 식어질 때 가장 많이 나타나는 거, 불안과 염려, 근심, 걱정, 두려움. 여러분, 두려움 없는 사람들 있잖아. 막 겁이 없잖아. 그런 사람들로 인해 그 사람들 상황이 좋고 처지가 좋고 형편이 좋아서 하는 게 아니에요. 두려움이 없는 거. 왜? 뜨겁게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 때문에 하나님 역사가 시작돼. 계산이 없었잖아, 계산이. 근데 계산이 되잖아, 자꾸. 그때부터 사랑이 식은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 가지 사랑이 식는 지표들이, 여러분 지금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 봐요. 하나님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여러분, 그 지표가 지금 선포되고 있으니 잘 기억하시길 바라요. 네 번째로, 여러분, 사랑이 식는 증거는 뭐냐고, 보고 싶음이 덜해지는 거예요. 거꾸로 말하면 사랑하는, 뜨겁게 사랑하면 가장 나타나는 현상이 뭐예요? 보고 싶은 거예요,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보고 싶은 게 사랑. 보고 싶어 죽겠는 거, 보고 싶어 미치겠는 거. 솔직히 보는 건 뭐 대단해요. 근데 사랑하면 보는 거에 어떤 가치도 어떤 대가도 지불해. 그냥 보는 거예요. 여러분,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 보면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중요한 말씀이에요. 마지막이 가까울수록 어떤 시대가 된다는 거예요? 모이기를 폐한대. 안 모인다는 거예요. 왜? 보고 싶지 않은 거예요. 교회가 하나님이, 물론 하나님 어디나 계시는데 뭔 소리냐 뭐 이렇게 하는 또 사람들도 있겠지만, 여러분, 그냥 여러분 그립고 막 갈망되잖아요. 보고 싶으면 봐야지 되는 거예요. 봐야지. 사랑은 그거예요. 근데 안 봐도 되는 거예요. 영상으로 봐도 돼. 사진으로 봤는데 이렇게 되는 게 바로 사랑이 식어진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이기를 폐하는 시대, 안 봐도 되는 시대, 성도를, 내 교우들을, 교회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그분의 일하심을 안 봐도 돼. 나 예수 믿는데 뭐 천국 갈 건데 지옥 안 갈 건데 안 봐도 돼. 이게 바로 마지막 때 사랑이 식어지는 가장 전형적인 모습이고, 마지막 때의 도래, 마지막 때의 이 가까워짐을 가장 확실하게 증거해주는 그런 표식이라는 거예요. 결론은 그거예요. 아무리 시대가 방해하고 다른 방향으로 가도 예배 나오고 더욱 모이기에 힘쓰시길 바랍니다. 영적 편리주의를 버려야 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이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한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 일단 보, 보아야 사랑할 수 있고, 여러분 우리가 볼 때 사랑하는 거예요. 그죠? 야, 보이는 형제도 사랑하지 못하는데, 보이는 교회도 사랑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겠냐. 오늘도 여러분 더욱더 모이기 힘쓰고, 이, 이 시대는 이제 더, 더욱더 모이기 힘들 거예요. 그래도 끝까지 견디고 버티며 사랑 식지 않고, 주님 안 보면 나 죽어요. 예배 안 보면 나 죽어요. 그 은혜 안 보면 나 죽어요. 우리 교우들, 우리 교회 안 보면 죽어요. 이런 마음으로 우리 끝까지 그 사랑을 지켜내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사랑은 아는 것, 이해하는 거예요. 여러분 뭐 다 연결될 수도 있는데 사랑의 숭고함은 무엇이냐? 사랑의 진짜 숭고함은 바로 지극히 이기적이고 내 중심으로 돌아가던 세상이 난생 처음으로 누군가 상대방을 기준으로 돌기 시작하는 것, 그게 바로 사랑의 위대함이에요. 여러분, 사랑하기 전까지는 모든 세상이, 모든 가치, 모든 평가와 판단과 결정과 선택의 기준이 뭐예요? 나요, 나. 사랑에 빠지기 전까지는 무조건 내 기준으로, 내 중심으로 모든 세상이 돌아가고, 모든 건, 뭐 메뉴도 내가 결정하고 모든 진로도 내가 선택해요. 근데 사랑하는 순간 그 사랑의 숭고함은 그때부터는 난생 처음으로 내가 아닌 누군가를 기준으로 선택하고 결정하고 판단하고 무언가를 해내게 돼요. 여러분, 지극히 이기적이었던 내가 내 중심으로 돌아가던 세상에 난생 처음 누군가를 기준으로 돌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사랑. 멋지죠? 사랑은 이런 거예요. 그래서 사랑은 상대를 이해하는 것부터 시작되고 사랑을 막 알아가는 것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사랑장이라고 하죠. 사랑은 이런 것이다. 그래서 사랑의 속성에 대해서 쭉 나와요. 사 절부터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않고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그러더니 결론이에요. 이게 사랑의 속성에 대한 결론. 구 절부터 시작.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그래요. 오늘도 사랑의 여러분 속성에 대해서 쭉 사랑은 뭐 오래 참고 온유하고 시기하지 않고 쭉 얘기하다가 사랑의 그 결론이 뭐냐면 내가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말하던 것을 이제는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해진다. 그러니까 사랑은, 온전한 사랑, 뜨거운 사랑은 부분적으로 알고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알고 이해하면 당연히 사랑하게 돼요. 여러분, 내가 어렸을 때는 어린 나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 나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도 어린 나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에 대해서는 어린 나이의 일을 버렸대요. 여러분, 우리도 사랑이 성숙해야 될 거예요. 어린아이는 저밖에 몰라. 지중심으로 모든 게 돌아가. 자기 만족의 모든 것들을 선택하고 결정해. 근데 장성해지면 상대를 이해하려고 해. 뭔가 내가 모르는 무언가가 있겠지. 온유한 마음으로 그 사람들을 살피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요. 이게 바로 사랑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아니 우리 교회가, 저와 여러분이 성숙한 정말 멋진 어른들 같은 그런 성숙하고 세련된 사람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시다. 그죠? 이 마지막 때가 다가올수록 사랑이 식어버립니다. 잔인해지고 용납 안 되고, 그죠? 근심과 걱정이 가득 차고 뭔가 이기적이고 목적 있는 그런 사랑과 신앙을 추구하고 더 이상 편리주의에 빠져서 귀찮게 뭘 봐. 만나고 보는 것이 의무와 뭔가 부담스러운 일이 돼버리고 상대를 이해하거나 상대를 아는 것에 더 이상은 호기심을 느끼지 못한다면 우리 사랑이 식어진 거야.
하나님이 알고 싶지 않아, 더 이상. 그러니까 막 사랑에 빠지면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서 막 더 말씀 듣고 말씀 읽을 텐데, 주일날 성경 딱 피는 게 유일한 사람들, 이게 어떻게 사랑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나님 더 이상 알고 싶지 않아. 사랑한다면서. 이건 불행한 거죠. 슬픈 일이죠. 더 알기를 원해. 더 가까워지기를 원하고, 더 알고 가까워졌는데도 보고 봐도 또 부족한 것. 이 사랑, 이 진짜 사랑이 우리 성숙한 우리들의 모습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므로 서로를 온전히 알고 이해하면서 서로를 좀 감싸주고 품어주는 그 멋진 모습이 우리 성숙한 어른들 같은 우리들의 모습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